매일매일 운동하고 달리기 하는 영상을 찍으시잖아요.
예.
근데 어떻게 된 일이죠?
달리면서 먹어가지고 제가.
아, 어떻게? 엘리베이터 흔들려. 진짜 싫어. 아, 진짜 무서워. 아, 진짜. 아, 나 진짜 나 디스코 팡팡인 줄 알았어.
얼굴 왜 이렇게 벌렸어?
<laughs> 나 어제 위스키 한 잔 먹고 잤어, 오랜만에.
네. 저도 어제 막걸리 한 잔 먹고 자는 막걸리가 왜 서민의 음식?
좀 벌지 않으세요? 희한하. 아니, 그게 아니라 막걸리가 진짜 나는 겁나 붓고 가스차. 난 그래서 안 먹는 거야.
막걸리만한 음식이 없어요. 전통주.
막걸리 한 잔.
한 잔. 아, 처음이야.
처음이구나, 같이 출근하는 거.
본인이 원래 이 시간에 나오십니까?
저는 이 시간에 더 빨리도 나올 때도 있고 이 시간에 나올 때도 있고.
여기 나와서 몇 시까지 계세요? 지금 나와서.
한 오후 한 3, 4시까지 있죠. 한 SBS에 매일매일 <laughs> 5시간씩 있는 것 같아요.
야, 거의 공무원이시네요.
적으면 3시간, 많으면 5시간.
그럼 오늘은 어떤 스타일이죠? 귀걸이, 귀찌.
오늘은 너의 신부가 될 테야.
너 저리 가, 발로 차버리기 전에.
아니, 미녀들은 옷을 아 진짜 모나미 패션 오늘 진짜.
비슷해, 맨날. 이거 봐. 모나미 패션.
아 진짜 누가 미녀 아니랄까 봐.
아, 어떡해. 아, 진짜.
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.
어떡해.
언니 저 왜 오늘 소방차 같죠?
응? 아, 이거야?
근데 저 자료까지 다 넣잖아요.
보통 아니야. 이거 진짜 엄청난 노력이에요, 여러분.
자료까지.
그러니까.
일주일에서 길면 2주 걸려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제작 비용만 50만 원 넘게 듭니다.
어, 네.
한 편당.
한 편당.
네, 왜냐면 편집자에 뭐 이것저것 쓰면은 진짜 50 넘고. 그렇게 열심히 만든 거예요.
본인이 다 찍고 편집을 맡겨도 미니멈으로 그렇게
제가 또 편집하고.
와, 영상 하나에 50만 원이요.
된다는 거.
저희 더면상 채널 수익보다 높습니다.
넘치.
끌게요. 헤어 메이크업 받기 전에 제가 한 건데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고 얼마나 이뻐질지. 흑! 너무 다르다. <laughs> 이뻐. 오늘 특별 게스트 바로 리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세미님 팬이고요. 세미님께서 오늘부터 언니라고 불러도 된다고 살짝 해주신 것 같기도 하고.
저는 카메라 앞에서만 언니라고 하면 받아주는데 만약에 딴 데서 딱 바로 정색.
아, 그래요? 아, 네. 딴 데서 딱 바로. <laughs>
오늘 또 저희가 또 오랜만에 함께하게 됐어요.
맞아요. 이번에 한 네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?
네. 벌써?
네.
레오제이님이랑도 엄청 많이 했잖아요.
아, 맞아요.
이런 수다쟁이 결이랑 좀 잘 맞잖아요.
아, 맞아요. 약간 텐션 높고 <laughs> 수다쟁이 분들이랑 잘 맞아요.
그러니까 오늘도 한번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파이팅! 라디오도 너무 잘 듣고 있어요. 진짜 힐링 힐링. 그리고 그 라디오에서 그 언니의 그 착한 마음이 너무 인간 힐링.
왜 그래? 응. 아, 그만. 아, 나 착한 거, 나 그냥 착한 거 그런 얘기 하지 마.
12시, 네, 12시 라디오 화이팅!
그런 얘기 하지 마. 착한 이야기. 평소에도 착하고 막 그런 거 다.
좀 착한 얘기 다 담긴 것 같은데요? <laughs> 버튼 안 누르시는 것 같은데?
이거 편집도 안 해버려요, 난.
아, 바로 올려버려.
다 올려버려요, 내 칭찬을.
사실 유튜브도 진짜 너무 잘 보고 있어요.
와, 진짜.
언니 드시면서 먹방 하시는 거 진짜 찐 화이팅!
안녕하세요.
어디 한번 찍어드릴까요, 제가?
아, 너무 웃기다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다 민망하게 다 만나네.
궁금해. 내 스타일이야. 밥 맛있어요. 아니, 여기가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음. 스팸도 크네.
진짜요? 저번에 여기 너무 잘생겼더라. 서준 씨가 비빈 거랑 별도인 소스예요? 네? 또 봤는데.
집에 왔습니다. 택배가 왔는데 오, 좀 심각하더라고. 제가 밥 먹는 영상을 찍을 때 항상 삼각대를 설치하고 찍는 게 너무 힘들어서 맥세이프 삼각대가 있더라고요. 제가 맥세이프를 쓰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탁 붙이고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, 길이가 중요해. 와우, 맥세이프 고무로 돼 있구나. 오, 많이 늘어나. 좋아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생각한다고요. 이거를 그냥 귀차니즘의 끝판왕 세워둘 거예요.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얘를 딱 붙여가지고. 아, 근데 옆에 이거 잡는 거 없어야 되는데. 왜냐면 이게 불편해서. 아, 뺄 수 있네. 와우, 좋아. 이거를 딱 이렇게 해서 이 맥세이프를 딱 붙이면, 와, 간편. 아, 너무 편한데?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아, 이제 빼꼼이 목욕할 시간이 다가와서 지금 한 50분째 했습니다. 과연 31. 그래도 많이 안 쪘다, 100일이는.
32.
근데 100일아 그래도 누나는 괜찮아. 10kg보단 낫다. 다이어트 할 겁니다. 씻고 왔습니다. 경락 가기 전에 샤워하고 머리 감고 가거든요. 두피까지 하는데 머리 안 감으면 죄송해가지고. 지금 애들 목욕 끝나는 대로 바로 준비하고 경락 가보도록 할게요. 도착했다. 과연 어떻게 변할지. 알무미에 끝났습니다. 어때요? 거울로 안 보이지? 두피가 진짜 아파요. 오, 라인 살았다. 어머, 큰일 날 뻔. 켜졌어.
경락 바꿔갖고 그 위에 그냥 가볍게 팩트만 올리고 했는데 피부변 장난 아니죠. 근데 거기서도 물어보더라고. 아니 근데 매번 볼 때마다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요? 이러는 거야. 그때 등을 하고 있었거든. 그래서 아, 혹시 어디 얘기하는 거야? 그러니까 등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등을 볼 리 없으니까. 그래서 아, 제 피부가 등도 깨끗하나 이러니까 등도 그렇게 깨끗해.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. 오고 싶었는데. 이거 봐. 고기도 진짜 튼실함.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 발베니가 있는데 이 발베니가 얼린 귤인가 이렇게 먹으면은 맛있다 그래가지고 귤을 얼려볼 거예요. 냉동실 2 파! 엄마 이거 내 거다. 알았지? 제가 이 W 컨셉 여기에서 방송용 의상이나 이런 걸 많이 사가지고 이번에 여기서 고맙다고. 짱 귀엽죠? 귀엽다. 핸드백임. 너무 이쁜 강아지랑 그리고 돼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왜? 아, 너 엄마 따라하지 마. 하우스 올라가, 여기 올라가. 아니, 백이라 그렇게. 또 시작이네, 또 시작. 백일이 올라가, 하우스. 백일이 하우스 올라가. 백일이 하우스, 백일이 하우스. 백일이 엎드려, 백일이 엎드려. 백일이 빵, 백일이 빵, 백일이 빵. <laughs> 빵 하면 비명 지르는 거야? 개백이? 와우, 불용가리 치킨인데 이거 색 봐. 진짜 진함. 과연 얼마나 매울지.
에서부터 흘러나온.
가보겠습니다. 요건데 불맛 나. 시원해지진 않네. 애들은 절대 못 먹습니다. 매워요. 불닭 정도에. 백일이는 여기에서 자고 꼼니는 맨바닥. <laughs> 잘자 꼼비, 잘자 백김이.
결국에는 소정씨에게 이걸 드리게 됐네요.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 네, 이거는 새 거예요. 꼼디 거였는데 백일이 이걸 삼켰어요.
아, 엄청 큰데?
백일이가. 또라이 새끼예요, 그 새끼는. 그래서 제가 이 선물 주신 분에게는 양해를 구했고. 빨리! 아, 귀여워! 야, 이거는 야, 2초 컷 삼킨다, 이거. <laughs> 이만한 거.
아, 이거 그거네. 노즈워크네.
여기 안에 있는 사료를 먹는 게 노즈워크냐? 이걸 먹는 게 노즈워크냐, 소정아. 이게 하나 삼켰는데 돈이 얼마 나왔냐면은 이제 건강검진 빼고 한 20만 원 나왔어. 이거 했으면 이제 100만 원. 이거 다 받았으면 한 150 깨졌지 뭐. 아, 꼬놀아라.
감사합니다.
아휴.
게이득.
오, 귀여워.
여기에 간식 넣고 이렇게 해서 주는 거네. 킁킁킁킁킁 해가지고 꽝 이래서 이렇게 쳐서 먹는 건데 백일에는 덜컥 이러고 먹는 거.
은주씨, 미안한데 집에, 그러니까 나 하나만 궁금한 게 집에 <laughs> 어떤 느낌으로 꾸민 건지만 한번 제 구독자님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
그 전에 살던 집에 비해서는 진짜 하나도 안 꾸민 거야, 나는. 왜냐면 집을 줄였기 때문에. 나 이제 미니멈의 삶이잖아.
옷만 한 번만 살짝만 찍어봐도 돼요? 저 그 진주 씨의 옷장을.
그거는 엄마가 보고 놀랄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왜냐면 처음부터 이게 안 찍을 수가 없는, 나 거짓말하면 커튼인 줄 알았거든 지금.
아니, 이거
와, 도깨비 이거 씨, 우리가 그렇게 버리려고 했던 거 아직도
아, 향연아, 진짜 안 돼!
이거를 버려도 나는 저게 무섭다니까.
아, 진짜. 아, 이거 일부러 숨겨.
버려도 버려도 자꾸 진주가 자꾸 입고 있는 거야.
아, 진짜 안 돼.
와.
아, 진짜 안 돼, 그거는.
아, 그러니까 진주 씨 이거 원피스 입는 날이 있어요?
야, 나 그거 그 누구 결혼식에 한 번 입고 갔는데?
<laughs>
한 번 입고 갔는데, 옛날에?
제가 나중에 결혼하게 된다면 진주 씨는 안 와주시면 <laughs> 아니,
아니, 결혼을 못해. 아니, 근데 안 갈 거기도 한데 결혼을 못해.
아니.
영원히 하세요. 몇 번 하세요.
야, 너 주술사 같아 진짜로.
<laughs> 아, 나 다.
해보니까. 와.
아니, 근데 진짜 안 꾸민 거라니까, 오늘?
진주 씨가 저 때문에 이 커피 네스프레소 기계에 눈을 떴거든요. 그래서
난 진짜 박세미한테 갠톡하는 게, 야, 빨리 캡슐.
아, 근데 나는 너무 의문이, 내가 똑같은 거를 얘네한테 얘기해주고 똑같은 기기를 샀는데 왜 내가 탄 커피만 자꾸 달라 그러는 거야?
아, 근데 진짜 나 솔직히 캡슐 많다? 근데 맛이가 없어. 이게 물맛인가 봐.
이번에 이게 스타벅스 토피넛이 또 새로 나왔고 더 있어. 그다음에 이게
그래, 내가 니네 집에 가가지고 내가 비율 가르쳐 달라는 거?
아, 근데 이거는 이번에 신상이어가지고 너 못 먹어봤어.
어.
토피넛 향이 나고 너가 먹었던 거는 이 바닐라 있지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어.
얘랑 같이 들어간 건데.
어떡해! 이러면 나 10년 먹겠다, 10년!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지우 것도 딱 4개 싸왔거든?
아, 지우 거도 나 줘. 아, 걔는 어차피 이게, 야, 걔네 집, 야, 기계 봤잖아. 기계에서 먼지 이만한 거 봤다니까. 지옥에 나오는 몬스터가 거기에 있었다니까요.
근데 그 얘기는 내 거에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진짜로.
오케이. 내가 최근에 냉장고 털기를 찍었거든, 내가? 나는 아무리 냉장고를 파먹어도 나 줄어들지가 않는 거야. 너 나 알잖아. 나 다 꽉꽉 채워놓는 거. 근데 야, 너는 <laughs> 진짜로 먹을 게 없어서 못 찍겠다.
나는 그래서 최근에 살이 좀 빠졌어.
어떡해.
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진짜?
사랑하는 김진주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원래 이렇게
계단에서 이거 하다가 엎으려고 해서 초가 이렇게 된 거야.
아니, 그리고 여기가 있잖아. 아무리
진주야 생일 너무 축하해.
도아, 유아, 고모부 우리 셋 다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주시고요. 그냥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맞아요. 사랑해요.
야, 근데 나는 너네랑 다르게 33 생일인 거 알지?
아,
예? 카메라 앵글 너무 너무 아래로 잡은 거 아니니? 아, 세상에.
야, 아래를 잡는 게 아니라 네가 위에 있는 거야. 잠시만요. 제가 발베니 사오고 규진 오빠 발베니 사왔잖아요. 네. 예림이.
나가세요.
언니 지금 발베니 두 병째잖아.
진짜로?
나 두 병째야.
발베니 몇 년이야?
계속 오면 돼.
이게 중요해. 발베니 몇 년이에요?
세미는 계속 와.
발베니 몇 년이에요?
진짜 이렇게 실망한다. 야,
저 30년인 줄 알았죠.
자, 이거는 사연이 있습니다. 원래 꼼디랑 백일이 선물이어서.
뭔데요, 뭔데요? 우와, 뭔데?
근데 여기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없어요. 원래 이게 있어야 되는데 백일이가
토요일 날 없어요?
먹었어요?
장난감이 주면 먹었어요. 백일이가. 소중한 사람에게 드려야지 하고 나한테 준 사람한테 허락을 받았어 내가. 엄마 볼 안 줄 거야.
아니, 난
진짜 찔러 죽여.
어딜 찌른다라는 거야.
이세를 못 만들게.
내가 찍어줄게. 말숙이랑 한번 직접 뜯어줘.
말숙이랑 <laughs> 진짜 잠깐만요.
왜?
지금 여러분 소름 돋는 거 말해줄까요? 안 찍혔어요.
진심.
저희 지금 5분 동안 말숙이 장난감 저거 이거 다 뜯고 이거를 야 진짜 혜지야 이거 맞냐? 이거를 지금 다 뜯고
이거 하루 이틀이 아니라 제가 호철 오빠랑 늘 영상 이제 찍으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5번 중에 3번은 이렇게 해요. 왜? 렉을 안 눌러.
안 눌렀다니까.
여태까지 내가 봤던 언니 모습 중에 제일 웃긴 장면이었는데 아까.
나 아까 되게 웃겼잖아.
언니 진짜 나 언니 때문에 눈물 흘렸잖아.
아니 이거 뭔데 자꾸 불려? 이거 왜 이걸 자꾸 먹는 거야?
이거요? 이거 그냥 트러플 오일이에요?
올 한해 고생 많으셨어요.
연예인 이모잖아.
그러니까
허성혁! 연예인 이모잖아, 연예인 이모. 허성혁!
진짜 알았다고.
예림이 언니 집에
아니 이거 꼭 이런 애들 꼭 있잖아 가족들 중에. 막 아니 애가 없고 형부만 있는데.
연예인 이모, 연예인 이모. 아 연예인 이모. 연예인 이모, 연예인 이모.
아니 형 어.
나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거야?
미안한데 저거 뒤에 있는 감 먹어도 돼? 진짜 제일 맛있게 익었을 것 같아.
진짜 잘해 언니.
야, 뭐야?
진짜 맛있지.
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?
어, 대봉씨.
근데 이거 왜 찍은 거야? 먹으려고 찍은 거야? 아니면 놀리려고 찍은 거야? 먹어야지.
아니 먹어야지.
나 안 먹을 거야.
먹는다며.
먹어야지 언니.
아니 영상용이야. 각.
이게 무슨 각이야?
무슨 각이야?
영상 그냥 이거 저거 대봉씨 까는 각 끝. 브이로그는 원래 이래. 이거 보여주는 거.
뭐야?
너 완전
언니 이게 무슨 각이야?
이게 무슨 각이야?
너 방송에 미쳤어.
세미가 계속 핸드폰을 들이밀길래 난 세미 유튜브에 내가 나오는 줄 알았어. 세미가 찍은 거 영상이 하나도 내가 안 나오더라고.
근데 왠 줄 알아?
넌 양념이야.
언니가 세미 언니보다 재밌게 나와서 그래.
아 그래 나는 좀 나 배알 걸리면 어.
세미 언니는 거 안 해.
아니면
그것도 언니 그 스타일.
아 근데 내가 말하고 있잖아. 근데 잠깐만, 근데 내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. 왜냐면은
근데 내용이 내 위주로 안 들어가니까 끊을게.
이거 어차피 유튜브 안 나갈 것 같아?
짜잔.
당연하지.
아, 귀여워.
근데 개그우먼들은 왜 춤을 이렇게 추는 거예요?
혜지야, 뒤 엉덩이 한번 보여줄래? 화장 다 지웠고 내일 라디오를 해야 돼서 사실 좀 자제하면서 먹었어요. 안 취하게. 아, 그래 보이죠? 지금은 4시 넘었습니다. 또 한 5시간은 잘 수 있겠다. 그대로.
너무 놀라지 마요. 눈이 마주치게 It's gonna be you. 너 아니면 안 돼.
불안해 왜 불안해 내 말은 우아한 내 윙크도 너만을 위한 거야. 딴 데서 나는
호호호.
좋아, 이거 좋아. 이거 진짜 좋아요.
좋다. 인터넷에서 엄청 유명해.
이거 저도 쓰고 있어요. 좋아. 자, 행운의 번호 4번입니다.
4번이다. 자, 올리브영은 조금.
와, 오버했네.
와, 나 치약 사야 돼.
왜?
치약 샀어. 나 지금 치약
샀어. 너의 마음을 읽어버렸어.
너 우리 집에 왔니? 얘 우리 집에.
이거 뭐야?
진짜 꿀템인데.
전자레인지?
계란찜.
그래.
다 되고 라면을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걸로 올리는 거야.
라면이 된다고 이게?
우와, 로또를.
운동 가려고 이제 화장을 지웠거든요. 렌즈는 왜 끼고 있냐면 운동할 때 그 유튜브 영상 보면서 이어폰 끼고 운동한단 말이에요. 잘 보려고 렌즈도 안 꼈어. 근데 너무 가기가 귀찮아. 아 진짜 왜 이렇게 귀차니즘이 심해졌지? 근데 가긴 갈 겁니다. 근데 지금 아까 갔으면 지금 갔다 와가지고 편집하고 있을 텐데 편집부터 완전 늦은 시간에 갈까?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러고 있어. 내 인생 레전드. 시각 7시 반이고요. 이제 8시를 이제 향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아직도 이렇게 누워있고 제가 연말 무기력증이 살짝 있거든요, 매년. <laughs> 근데 즐기려고 합니다, 이런 것도. 아, 운동 가야 되는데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 생각이 들긴 하지만 여기 너무 매몰되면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런 생각을 떨치려고 계속 이제 유튜브를 봤어요. 편집해야겠다. 일단 나 일어나서 편집한다. 훅. 빌려갈게. 자, 이제 20초 뒤 시작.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.
신청하신 곡 윈터의 처음 본 순간. 또 해도 안 되네. 듣고 올게요. 다시 귀 정화시켜 드릴게요.
처음 본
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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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어우, 잘 묻어갔다. 다시 돌려놓기. 됐어. 무사히 끝냈습니다. 이제 옷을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내년에도 입어야 되기 때문에. 꼼디야, 너 왜 힘든 줄 아니? 너 뚱뚱해져서 그래. 크리스마스 날이에요. 지금 세수를 하고 왔고 좀 쉬었다가 운동을 갈 건데 도구를 활용하겠습니다. 이 뾰족한 부분은 기름이 있어요. 여긴 없고. 그래서 리무버가 묻어져 있거든요. 이렇게 지우면 이 정도면 세수 안 한 거 아니야? 밖에서 화장하거나 이렇게 수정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지우면 말끔하게 지워집니다. 그리고 남은 오일은 이렇게 뒤로 닦아내면 더러워. 좀 쉴게요. 역시나 크리스마스여서 그런가 아무도 없고요. 크리스마스 날 혼자 운동을 했습니다. 지금 1시간 좀 넘게 운동한 것 같은데 단 한 분도 오질 않네요. 크리스마스니까. 오, 난 내가 위너야. 다들 먹고 술 먹고 놀고 살찔 때 나는 운동해서 내 몸 날씬해지잖아. 건강하고. 내가 위너 아니야? 제가 이번에 이 어그 슬리퍼를 샀거든요. 큰 거 봐. 아마 230일 건데 225인가? 발이 길이가 210cm 이슈로 나간. 너무 잘 샀어. 귀여워. 저기 크리스마스 파티 하나 봐. 이 사료가 왔습니다. 이거를 과연 우리 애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간식처럼. 이게 굉장히 또 건식이라고 해야 되나? 애들이 잘 먹을지. 이게 이제 아이고 아이고 보통 이제 애들이 다이어트 사료나 이런 건 잘 못 먹는데 뭐야 코 고는 소리. 돼지여서 그래. 어머머, 돼지 소리. 이거 봐. 이거 살 빼야 돼 너 진짜. 기다려. 과연 잘 먹을지.
말도 안 되게 잘 먹고요. 없어서 못 먹을 기세고 백일이는 방금 씹지도 않고 삼켰습니다. 성공. 줄 수 있겠군. 현 시간 9시 반이고요. 지금 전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번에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뭐 제가 마지막에 케이크라도 키면서 초를 불면서 막 이렇게 하는 영상으로 끝날 줄 알았다면 오산. 일주일 남았네요. 이번 연도 마지막 2024년의 영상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다들 행복한 연말 아, 이미 이거 올라갈 때 되면 새해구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